네, 아스파라거스 이번에 일본 갔는데, 아, 이거 사진 있나? 얘네들 굽지 않고 은박지에 싸서 뭐 쪘나봐. 그리고 버터를 녹여서 그냥 묻혀서 줬거든? 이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음.
내가 보여줄게.
한우 투뿔 꾸리살 배실장아찌
이번에 한번 튀겨도 보려고요, 아스파를.
아? 튀겨서?
얇게 한번 튀겨보려고요.
아, 한번 보자.
그리고
어딨냐?
발사믹 소스.
토리키조코는 진짜 맛없었어. 안 가도 돼, 다들. 근데 와, 깜짝 놀랐다. 6층인데 만석이야. 꽤 넓거든? 한 40평 돼 보이거든? 거기서 좀
그럼 이건 축구는 언제 나가실 거예요?
이번엔 뒤쪽에?
그러면 날개랑 윗날개 먼저 빼시고 축구는 나가고 껍질 나가실 거예요?
아니, 껍질 나와야 돼.
중간에요?
염통 대파 껍질, 그리고 야채, 그리고 날개, 찌꾸네.
운동 대파 껍질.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그 쪘나봐요. 찐 거 같아.
음.
엄청 이렇게 하고 버터 해서 그냥 레몬 짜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음,
야, 진짜 simple is best였어. 이 야키토리 집이야. 그 나 토종닭집 갔거든. 이게 토종닭인데 뼈 진짜 크지 않아? 이거 장각이랑 북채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레어하게 구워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질기거든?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 미야자키? 마야자키? 뭐 미야자키산?
음,
다 비쌌어. 이거 닭
회요?
닭회. 그래서 이거 살짝 데쳐가지고 맛있던데? 배 안 아팠어.
냄새 안 나요?
냄새 전혀 안 나. 야, 닭고기가 나는 참치보다 더 맛있어.
음,
따로 이렇게 찍고.
원래 평소 같은 때는 야끼바가 메인인데 오늘은 우리가 서포트를 하는 거고 여기가 메인이라 여기 음식에다가 우리 거를 껴넣는 느낌이라서 여기한테 잘 맞춰줘야 돼 진짜.
그치. 그치, 그치.
숟갈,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나가는 거를
좋을걸? 재밌어. 뭐 섞는 것도 재밌긴 했지만은 이게 좀 각자의 개성을 넣는 게 손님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것 같아. 두 가게를 즐길 수 있잖아.
퀄리티가. 예.
퀄리티가 유지가 되고 일단 첫 번째로 많은 팝업을 했었을 때 느낀 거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일 중요한 게 그냥 서로 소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얘기하고 한번.
그치, 그치. 이미 여기 진짜 꽉 찰 거야.
예.
이 라인이 이미 5명이면 진짜. 4명도 꽉 차잖아 실질적으로.
예, 내용도 많죠. 그래서 가로질러서 뒤에 지나갈 게 이거보다 그냥 건네주는 게 일단 베스트고, 예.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밖에 계속 있을 거고.
건네서 주는 게 좋고.
아, 생면 반죽을 언제 보여줄까요, 처음에?
4시 누나한테 아, 그거 어떻게 할까?
손님들 있을 때 보여준다는 거 아니었나?
그 타이밍?
네, 타이밍. 감베로니 나가기 전에 한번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음식 나가기 전에.
네.
그러니까 타르트 전에 보여주지. 아니, 팝타르트 나가고 보여줘야 되나?
중간에 보여야 된다는 말씀 아니에요?
라구 때문에. 그러니까 라구 나가고 감베로니가 이제 먹물면이니까 먹물만 보여줄 거거든요.
예. 예. 아, 먹물만.
먹물 반죽만.
예.
그러면은 감베로니 나가기 전에 한번 보여주고 바로 이제 감베로니 조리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좋은 게 중간에
그럼 면 하나만 보여주는 거야 이번에?
네, 하나만.
섬도 좀 메꿀 수가 있으니까.
그때 그러면 이목을 끈 다음에 보라고 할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걸 우리가? 왜냐면은 먹기
하나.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왜냐면 먹기 시작하면은
<laughs>
입만 털어야지.
아무도 안 보는 사람들이 또 많아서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안 보는 사람도 많아서 어떻게
꽤 많아. 대화에 집중되는 사람들 진짜 많으니까.
그냥 좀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그냥 이제 뭐 어차피 뭐 반죽하고 있다. 그냥 여기서 밖에서 그러니까 딱 뭔가
이런 거 사고 폭죽. 생일 폭죽 빵 터트리는 거지.
너무 이목 집중되니까.
막 이거보다는 자연스럽게
영등포 콘센트 어때?
아,
밖에서 저기 지금
생일 폭죽 존나 사고.
얘기하면서 면
좋은 것 같아요.
네.
노래도 좀 틀어주고.
다 틀어줘야 되는데?
노래, 아, 노래 선정 중요한데 노래 오늘 뭐 틀어야 되지? 핍스랑 같이 있는
뭐가 좋을까요?
어떤 노래들?
좀 펑키한 걸로 갈까요?
좋죠, 다 좋습니다.
네.
노래는
핍스에서 뭐 틀어요 거의?
저희는 좀 잔잔한 거 많이 틀죠.
그냥 아예 잔잔한 거?
네. 아예보다는 낮에는 조금 펑키한 거 틀고 저녁에는 좀 잔잔한
아,
잔잔한 걸로.
거 틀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 둘의 가게에 뭔가 어울릴 법한 노래가 제일.
우리 요즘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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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지지 않았냐 노래?
네.
요즘 트는 노래들?
저는 재즈만 틀었는데.
진짜 저녁에 옛날에는 완전 잔잔했었잖아.
그냥 캐롤 어때, 캐롤.
완전 잔잔했어.
여름의 캐롤. 한여름밤의 꿈.
요즘 신나 노래 좀.
아, 뭐였더라?
한여름밤의 크리스마스.
한여름밤의 꿈. 얼마나 그 몽글몽글하냐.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입은 털게. 크리스마스. 입 존나 털게. 왜 크리스마스? 오늘이 크리스마스기 때문입니다.
노래 좋지. 요즘 뭐 너는 못 트냐 요즘은?
이게 좀 해지고 좀 어두컴컴해지면 잘 어울리더라고요.
왜 5시 시작하니까.
그쵸.
근데 요즘 8시 돼야 어두워지긴 하긴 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맞아요.
천천히 나가죠 오늘 그냥 그래서.
우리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아, 이게 나랑 같이 연동되는구나. 내가 듣는 노래가 다 나오네. 내 연동이라서 계정이.
음,
허튼 거 쓰면 안 되겠다.
근데 각자 그냥 이제 그냥 각자 매장에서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laughs> 아, 이게 세 가게를 써, 내 아이디를. 아타리랑 여기랑 나랑.
음.
이거
쇼팡의 2번 2악장을 아십니까? 2악장 2번을.
이거 근데 생각보다 높게 짓네. 몇 층이야?
예.
1, 2, 3.
위에 좀 진짜 괜찮은 거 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거의 10층짜리인데 거의 이 정도면?
꽤 크네?
또 금방 지었다. 올라가는 게 금방이야.
이게 그게 제일 오래 걸린다면서? 땅 다지는 그 밑작업이 제일 오래 걸리고 올리는 건 진짜 빨리 올린다고 하더라고.
이거 한 3개월이면 생기지 않을까요 이제?
뭐 여기 그냥 집 아닐까 근데?
아, 집이면 좀 아쉬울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때? 굉장히 센치해지지 이 사람 자체가. 참.
메뉴.
메뉴 설명이 은근히 어려워. 싱거피를 이용해서 피를 만들었고요. 위에는 꾸리살 한우 투뿔이에요.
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괜찮지? 내가 입 털 수 있다니까? 한번 털어볼까? 봐봐. 벌써 끝났지?
저는 괜찮아요.
<laughs> 벌써 끝나. 이게 매력이라니까?
매력 있다.
저는
이게 통닭맨의 모습.
발사믹 캐비어, 석유 젤리와
이 뜬금없는 게.
너무 끼워 맞추시는 거
석유가 아니고 석류.
아니야.
아니십니까?
발사믹 캐비어와 석류.
아, 지금 외우고 계시는구나. 나.
아, 발사믹 캐비어 안 올릴 거잖아, 우리 위에.
안 그래? 아, 발사믹 캐비어 없어요?
네, 그건 빼도 돼요. 발사믹 캐비어는 빼주시면 돼요. 네.
아, 나도 이거 해야 되네 지금.
아, 참치 캐비어 혹시 있나요? 참치 설명에?
참치 캐비어 없어요.
없어요.
참치 위에 캐비어 올라가거든요.
무슨 캐비어 그냥?
오세트라 캐비어, 이태리산.
아, 그냥 캐비어라고
이탈리아.
네.
해야겠다.
이것도 뻥쳐야겠다. 제가 이번에 사가지고.
네, 그리고 한우 뚝불도 꾸리살을 굳이 안 넣어도.